안녕하세요. 오늘은 파란 하늘 아래 길게 펼쳐진 열무밭에서 열무를 뽑았습니다. 초록의 싱싱한 열무밭 고랑이 너무 아름다운 풍경으로 펼쳐져 있어서 열무를 뽑는 일이 힘든 것보다 아주 행복하기만 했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늘 흔하게 먹었던 열무가 효능이 아주 특별하다고 하니 열무의 효능이 얼마나 특별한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열무에는 비타민 A, 비타민 B가 아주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으며 또 비타민 C, 베타카로틴, 사포닌, 칼륨, 엽산 등등의 성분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답니다. 그래서 우리의 몸의 피로회복과 또 원기 회복에 효능이 뛰어나며 또 혈압 조절, 눈 건강 등 다양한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열무의 비타민 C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활성산소를 억제하여서 면역력을 향상시켜 세균이나 바이러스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 감기 예방에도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또 열무에 들어있는 사포닌 성분은 각종 노폐물과 독소나 중금속 등을 배출시켜서 피를 맑게 하고 혈관의 탄력과 혈류 개선으로 혈압 안정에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또 열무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베타카로틴은 암세포 생성과 성장을 억제하는 작용으로 강력한 항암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답니다. 와우. 또 사포닌 성분 또한 암세포를 억제하는 효과까지 있다고 하니 우리가 날마다 먹었던 열무김치, 열무된장국, 열무물김치 또는 열무비빔밥 등 이렇게 다양한 우리의 음식이 우리가 꾸준하게 만들어 먹었던 아주 우리에게 익숙한 이 음식들이 바로 항암 음식이었네요. 그리고 숲속 고요마을만의 진정한 로컬 푸드, 밭에서 바로 식탁으로 싱싱하게 효소가 살아있는 숲속 고요마을만의 최고의 항암밥상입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열무가 밭에서 바로 뽑아가지고 정말 너무 싱싱하고 좋다. 열무가 벌써 무가 많이 컸네.